낭만과 열정의 무대,
환호와 경멸의 시대,
모든 사람이 예술가,
모든 사람이 심판자.
시간은 지나갔지만 그의 음악은 여전히 흐르고 생명은 꺼져갔지만
그의 숨결은 남아있네.
침묵의 시간이 지나네.
어둠이 삼켜버린 남자의 그 슬픈 삶.
현위를 춤추는 그의 멜로디,
파가니니의
음악.
36년이 흘렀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자비를 구합니다. 아버지의 육신이 하나님의 땅에 묻혀 영원한 안식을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그럴 수만 있다면 아버지로부터 받은 그 모든 것을 신의 성전에 올리겠습니다.
아킬레 파가니니의 끊임없는 청원에 교회가 감복한 바 니콜로 파가니니를 매장할 수 있도록 허락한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욕망과 한숨의 시선, 모든 사람은 목격자. 우리들은 이제 다 아네. 외로운 남자의 이야기, 가려진 소문으로 찢겨진 나나. 모두가 외면했던
피어나,
당신으로 피어나,
음악으로 피어나, 지지 않는 꽃으로.
단 하나의 비르투오소.